가격 사천구백구십만 원, 배기량 천구백이십삼 씨씨, 길이 이 점 사 미터, 좌우폭 일 미터에 높이 일 점 삼 미터, 무게 사백 킬로그램. 할리데이비슨 그랜드 아메리칸 투어링의 인기 모델이자 현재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인 로드글라이드 에스티의 대략적인 스펙입니다. 바이크 중에서는 가격적인 면에서도 하이엔드 스펙이지만 무엇보다 크기와 무게 때문에 경험자를 제외하고는 쉽게 도전하기 어려운 진입장벽이 있는 바이크입니다. 이렇게 크고 무거운 바이크를 보며 많은 분들이 할리는 길이 쭉 뻗은 미국에나 어울리고 산이 많은 국내에는 어울리지 않는 바이크야 라고 말하고는 합니다. 할리는 정말 꼬불꼬불 코너가 많은 국내 도로에서는 재미있게 타기 어려운 바이크일까요? 일제나 유럽제 바이크와 마찬가지로 할리 데이비슨도 재밌게 코너링을 즐길 수 있을까요? 제가 코너를 탈 때는 북악 스카이웨이, 남한산성, 유명산, 느라째 도마치재, 미시령 옛길 등 항상 가는 곳이 있는데요. 오늘은 얼마 전에 구매한 바이크 투어 길라잡이라는 책에서 추천한 소양강 꼬부랑길에 가서 할리와 코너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가우포토에서 제공한 페이유 포켓 투 에스를 헬멧 상단에 부착해 촬영했으며 영상 후반부와 영상 하단의 설명창을 통해 간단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언급했듯이 일반적으로 할리는 코너링에 매우 약한 바이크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는 합니다. 또 할리는 빠르게 달리는 바이크가 아니라 천천히 풍경을 즐기며 달리는 바이크라는 이야기도 많이들 하시죠. 저 역시 할리가 코너링과 속도, 그러니까 퍼포먼스적인 면에서 강한 바이크가 아니라는 점에는 동감합니다. 그러나 할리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코너링에 강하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속도가 빠르며 퍼포먼스적인 면에서 의외로 놀라운 부분이 많은 바이크입니다. 즉 스포츠성을 강조하는 유럽제나 일제 바이크에 비해 모자란 것은 맞지만 일반적인 인식에 비해 할리의 스포츠성은 저평가되어 있으며 라이더가 재미를 추구하기에는 충분한 퍼포먼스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일반적으로 허용되는 스포츠 투어러의 좌우 기울기 각도가 대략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사이인 반면 로드글라이드 에스티는 좌측 삼십일 도, 우측 삼십이 도가 최대입니다. 대체로 할리 데이비슨의 한계 각도는 일반적인 바이크에 비해 작은 편인데 이는 의자에 앉는 듯한 포지션을 취하거나 발을 앞으로 쭉 뻗고 타도록 설계된 할리 데이비슨의 특징 때문입니다. 다른 바이크들에 비해 스텝 혹은 발판이 지면에 가까워 조금만 기울여도 땅에 닿죠. 즉 할리는 다른 바이크들에 비해 누울 수 있는 각도가 애초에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숙련된 라이더를 제외한 일반 라이더들의 경우 자신이 누울 수 있는 한계 각도까지 바이크를 눕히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적정 속도까지 속도를 줄이며 코너링을 시작하고 lean with로 돌다가 적당히 가속을 하며 코너를 탈출하죠. 정확한 각도까지는 모르겠지만 제 체감상 대부분은 삼십 도 전후로 바이크를 눕히며 돌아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았을 때 할리 데이비슨도 일반적인 각도인 삼십 도 정도까지 충분히 눕힐 수 있다는 점에서 일상적인 관점에서 다른 바이크들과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다른 바이크들은 더 눕힐 수 있는 한계까지의 마진이 남아있는 반면 할리는 좀만 더 누워볼까 하는 순간 발판이나 스텝이 땅에 닿는다는 부분이 다르죠. 할리 데이비슨이 충분히 익숙한 저의 경우에는 분명히 바이크의 느낌이 충분히 더 누울 수 있고 저도 좀 더 누워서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느낌에도 불구하고 자꾸 발판이 땅에 닿아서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제가 답답하다는 것이지 할리가 아닌 다른 바이크를 타는 분들과 함께 투어를 할 때도 제가 특별히 코너 구간에서 뒤처진 경험은 잘 없습니다. 정말 마음먹고 코너링 대결을 하면 할리가 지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할리라고 해서 특별히 코너 구간에 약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저는 코너링 퍼포먼스의 문제는 물론 각도의 문제도 있겠지만 더 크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빠르게 눕고 빠르게 돌아오는 민첩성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았을 때 할리 데이비슨의 그랜드 투어링 바이크들은 크기와 무게가 무색하게 굉장히 빠르게 눕고 빠르게 돌아옵니다. 겉보기와는 다르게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밸런스 자체는 좋았지만 traction control이나 코너링 에이비에스 같은 전자장비가 없어서 코너에서 급제동, 급가속 시 의지할 만한 안전장치가 없었는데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며 알디알에스라는 할리 데이비슨의 전자장비 패키지가 추가되며 아쉬운 부분이 보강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할리로 winding 코스를 달리는 게 재밌습니다. 밸런스로부터 나오는 민첩함, 눕고자 할 때 빠르게 누워주고 돌아와야 할 때 빠르게 돌아오는 특성으로 육중한 차체를 자유자재로 몰아치는 느낌이 라이더로 하여금 쾌감을 느끼게 합니다. 코너를 탈출하며 스로틀을 당기는 순간 라이더의 손과 시트 밑에서 올라오는 진동, 머플러에서 뿜어져 나오는 중저음의 배기음, 아스팔트를 짓누르며 튀어나가는 토크감이 모두 동시에 느껴지며 라이더로 하여금 바이크와 하나가 된 것 같은 일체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할리는 미국같이 쭉 뻗은 길에나 어울리고 한국처럼 산이 많은 지형에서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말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할리데이비슨 내에서도 코너링 퍼포먼스가 상대적으로 더 좋은 바이크가 있고 부족한 바이크도 있습니다. 일단 뒷타이어가 두꺼운 광폭 타이어를 사용하는 팻보이나 브레이크아웃의 경우 보기에는 정말 멋지지만 코너에서는 움직임이 매우 둔하다고 느꼈습니다. 로드 글라이드나 스트리트 글라이드, 로드킹의 경우 뒷타이어가 백팔십 밀리미터인데 팻보이와 브레이크아웃은 뒷타이어가 이백사십 밀리미터로 타이어 폭이 상당히 큰데요. 폭 자체의 문제인지 아니면 편평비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시승을 했을 때 뒤쪽이 말을 잘 안 듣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익숙해지면 괜찮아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할리 중에서는 이 두 모델이 조금 어렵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느 바이크가 코너링에 유리하고 불리한지는 시승을 해볼 때 가장 정확히 느낄 수 있지만 스펙적인 면을 살펴보며 추론해볼 수 있습니다. 핸들과 앞바퀴의 각이 클수록, 축 간 거리가 멀수록, 좌우 코너링 허용 각도가 작을수록 코너링에는 불리합니다. 하지만 바이크의 주행 특성은 이 외에도 여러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론한 바이크의 성능과 실제 바이크의 성능은 큰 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양강 꼬부랑길을 달리며 촬영에 활용한 페이유 포켓 투 에스에 대해 간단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크를 타는 분들이라면 액션캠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보통 고프로나 소니의 액션캠을 구매해 헬멧의 상단이나 턱 부분 혹은 측면 부분에 부착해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액션캠의 핵심은 세 가지 요소가 충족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안정적인 촬영 결과물. 두 번째, 긴 배터리 타임. 세 번째, 촬영의 용이성. 저는 안정적인 촬영 결과물을 위해서 미러리스 카메라로 촬영을 할 때에도 짐벌을 사용하는 때가 많습니다. 현재 짐벌로 유명한 페이유의 Scorp-C라는 짐벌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에 페이유에서 짐벌이 내장된 액션캠을 만들었다며 가우포토로부터 페이유 포켓 투 에스라는 초소형 짐벌 액션캠을 제공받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전문적으로 짐벌을 만드는 지윤텍의 지원이라는 짐벌을 한번 사용해볼까 고민을 했었는데 헬멧에 부착하기에는 너무 크기가 커서 결국 구매하지 않았습니다만 이번에 페이유에서 나온 포켓 투 에스라는 제품은 아예 짐벌과 카메라가 결합이 되어 있고 헬멧 상단에 부착할 수 있을 만큼 크기가 작아 사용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화질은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소니의 에이에스 삼백과 비슷한 느낌이고 짐벌이 추가되어 있다 보니 촬영에 불리한 winding 코스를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인 촬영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배터리 타임은 에이에스 삼백이 대략 사십 분 정도 되는 반면 포켓 투 에스는 두 시간 반 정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헤드 부분이 분리가 되다 보니까 자석처럼 원하는 부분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꼭 라이딩이 아니어도 손떨림을 제어해야 되는 브이로그 촬영에도 용이할 것 같아 라이딩과 브이로그 모두를 찍고 싶은 라이더분들에게 고프로나 소니 액션캠 외에도 괜찮은 선택지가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한 이야기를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할리는 코너링에 유리한 바이크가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퍼져있는 인식에 비해서는 꽤 괜찮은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으며 괜찮은 밸런스와 주행 질감이 라이더로 하여금 즐겁게 winding 코스를 달릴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